자, 일단은 봅시다. 스킬 워비 관련한 거랑 그리고 당연히 새총 관련한 거, 요거는 탄환 관련한 거고, 요거는 새총, 요쪽은 탄환 제작 쪽이고 요쪽은 친화 스킬. 우선은 달유리로 만드는 총알인 것 같죠? 그리고 요거는 그 벌침, 요거 벌침이었어요. 네, 벌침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전기탄이고요. 이거는 봤던 것 중에 제일 좋아 보였던 이제 화약으로 만드는 탄이거든요. 이게 데미지가 잘 나오더라고. 요거는 공포석으로 만드는 탄이네요. 이게 꿀 가지고 만들었던 것 같은데, 요게 때리면 이속 감소가 생기는 탄으로 봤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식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워비 관련한 라이딩 스킬인데, 요거를 찍어서 나머지들을 뭔가 배우는 것 같은데, 이게 기본적으로 찍어야지 뭔가 할 수 있는 건가? 이거는 봐야겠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속 증가인가? 이속 증가인 것 같죠? 아, 이속 증가 맞네요. 오케이. 그리고 이게 방패 모양이니까 아마 맞아도 안 떨어지는 거 그걸 겁니다. 이게 맞았을 때 정신영약 줄어드는 거? 이거는 뭐 똥 파는 듯한 게 나오는데? 보물 찾아오는 게 있어요? 그러게요. 뭔가 땅 파는 그게 있네. 이거는 와비가 템 주워 오는 건가요? 일정 주기로 보물을 파네요. 아무튼 알겠습니다. 그 다음은 요건 새총 제작 관련한 걸로 들었거든요. 요거는 제작 효율인 것 같아요. 요거는 요거처럼 기본이 되는 스킬 여는 그건가 보다. 요거는 이게 발사 거리네요. 발사 거리고, 요거는 젖어도 안 미끄러지는 손잡이라고. 이게 되게 쓸모없네요. 요게 공속이 증가되는 손잡이에요. 그러면 잠깐 좋잖아. 요거 같은 경우는 특수 탄환 슬롯, 이거는 플랫사이트 프레임이고, 요거는 탄환 슬롯이 증가하는 거구나. 그 다음에 요거는 진영 스킬이겠죠. 요건 그림자 쪽이고, 요게 혹시 그 이커탄인가 그거예요? 이거 상위 호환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덜 만들어졌다고 들었거든요. 탄 먼저 만들어 보죠. 일단은 탄들을 다 찍어서 봅시다. 쏴보자. 51? 오! 센데? 그 달유리가 후반에는 진짜 많이 남는 자원이거든요. 특히 이제 천상의 대변자 잡고 막 그러면은 이게 진짜 많이 남는 자원인데, 달선만 가도 좀 쉽게 수급이 가능하기도 하고, 그런데 햄빠따 정도의 데미지를 준다. 그러니까 안 쓰고 결국에 넘치는 아이템들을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좋은 게 플랫사이트를 써서 패는 거 생각해보면은 이것도 똑같이 51이란 말이에요. 근데 보통 플랫사이트 후반 가면 많아지긴 하는데 달유리만큼의 수급 정도는 아니거든. 게다가 얘는 유적 가서 만들어야 되잖아. 물론 이거 같은 경우는 타격하면은 밑에 이렇게 촉수같이 생긴 거 생겨가지고 조금 더 딜적으로는 더 높긴 할 텐데, 아무튼 이게 더 좋긴 할 텐데 평소에 그냥 쓸 거라고 하면은 나쁘지 않는 성능의 데일리한 탄인 것 같습니다. 다른 특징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다른 허수아비에도 때려봅시다. 그리고 뭐 당연한 거지만 거리마다 데미지가 있는 것 같진 않고, 어? 원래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었나? 일반 짱돌? 어라? 아, 파편으로 주변에 데미지를 주네요. 34? 범위가 생각보다 넓은데? 유리 파편이 퍼져서 데미지를 주는 건가 보다. 얼마나 퍼지는지 보자. 5마리를 두고 쏴보죠. 뿅? 오, 34. 자, 궁금한 건 못 참으니까 댐진 시켜놓고, 요거 스플래시 데미지는 유리 데미지라서 데미지가 따로 증가하지는 않네요. 요거 때리는 거는 데미지가 증가하는데 34 양쪽은 고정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벌침으로 만드는 탄은 한번 쏴볼까요? 역시 스플래시 데미지인 것 같죠? 다만 달유리보다는 좀 약하네요. 제작에는 벌침이 되는데 이게 벌침 수급이 생각보다 쉽죠? 근데 재밌는 점은 월터가 벌에 굉장히 약하다는 점입니다. 벌한테는 관통 데미지를 입어가지고 이 친구가 이거 좀 웃기네요. <laughs> 범위도 더 좁아요. 요거는 나중에 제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실제 사용에서는 큰 체감은 없을 것 같네요. 그거 이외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벌침 2개 10개 만들어지고, 지금은 확인 안 했지만 이 탄 제작 관련한 거 스킬을 찍으면은 제작량이 아마 더 늘어날 거니까 이건 나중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효율이 더 좋아지는 거니까. 자, 그리고 요거는 전기 데미지를 주는 거죠? 요거는 스플래시 데미지가 없고 데미지는 42.5 정도 되겠는데 이거는 뭐라고 불러야 되냐? 번개탄이라고. 번개탄 <laughs> 42고 저전적을 공격을 해야 되는데 74. 전격 데미지니까 이건 당연한 부분이네. 제작에 고철더미랑 노란깃털 드는데 별로네요. 물론 고철더미나 노란깃털도 그렇고 어려운 건 아닌데 글쎄요, 좀 애매하다. 이거는 그거 잡을 때는 좋겠네요. 그 항시 젖어있는 적 중에 제일 까다로운 친구가 거대동굴 지렁이거든요. 거대동굴 지렁이 잡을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다트나 다름이 없어갖고 고철더미도 수급이 어려운 건 아닌데 위노나나 아니면은 수시로 데이워커 있는 데 가서 이렇게 노가다를 한번 하고 와야 돼서 달유리만큼의 좀 편한 수급은 아닐 것 같다. 아무튼 데미지는 나쁘진 않으니까 특수한 상황에 사용하면 될 것 같은 탄이네요. 전격 데미지면 당연한 거긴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충전되네요. 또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약탄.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아 보이는 탄이었거든요. 물론 이제 화약 자체가 만들기가 좀 까다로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찌됐든 숯도 필요하고 썩은 알도 필요하고, 그리고 데미지가 68! 스플래시 데미지는 아쉽게도 아닌 것 같지만 단일딜로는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화약탄이기 때문에 확인해야 될 부분들이 조금 있습니다. 화력을 대략 2.5배 정도로 뻥튀기 한다고 보면 된다고요. 이게 아직 제가 스킬을 안 찍어봐서 모르지만 제작 효율이 올라가면은 조금 더 좋아지겠죠? 당연한 얘기지만 지진 관련한 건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화약탄 재료 화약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되게 좋게 보고 있어요. 근데 하나인 거 보고 오, 하나에 일단은 스킬 안 찍었다 기준으로 10개? 오, 나쁘지 않은데? 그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러면은 이거 화약 하나당 68이었죠? 그거를 10발 쏘는 거니까 680 데미지. 화약 하나가 680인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중요한 전투를 할 거다라고 하면은 들고 가기 좋아 보이는 장비가 이겁니다. 대신에 이제 이게 1황이다 라고는 말 못하는 게 또 아무래도 젖은 적을 상대할 때는 이 전기탄이 더 좋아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물론 달유리가 더 좋긴 해요. 저 평소에 쓰라고 하면은 이거 쓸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에 공포석탄이죠. 드레드스톤. 요거는 데미지가 얼마나 볼까? 근데 공포석 귀한데 60, 46? 역시 달진영 쪽에 데미지가 더 붙네요. 아무튼 요거는 그거 이외에는 특별하게 특징은 없네요. 잠깐만, 데미지가 제일 좋은 요거랑 진영 적을 상대할 때는 아무래도 화약탄보다는 이쪽 계열이 더 좋긴 한데, 모르겠네요. 아무래도 소모품으로 쓰는 거다 보니까 이거 파밍을 빡세게 해야 되는데, 이게 월터가 탄 소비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아무리 데미지가 많이 높아졌어도 뭔가 진득하니 전투를 하려고 하면은 이거 탄이 좀 그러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속 감소 계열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재밌는 게 이거 새한테 쓰면은 새가 안 날라가. <laughs> 이게 새가 찐득찐득해가지고 못 날아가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이외에 아마 날아다니는 애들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참고로 데미지는 빵입니다. 날아다니는 애들은 소용이 없네요. 대신에 이렇게 묻기만 하고요. 그리고 이게 유저도 보면은 이렇게 느려지네요. 이게 비퀸이 공격하면 바닥에 장판이 생기잖아. 그거랑 같은 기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작은 적인 이 친구도 역시 이동 속도가 감소하네요. 월터가 이렇게 적을 이동 감소를 시키게 되면은 장점이 이거 탄 쓰기가 되게 편해져. CC기긴 한데 과연 기믹 파괴를 제외하고 평상시에 이 탄을 쓸까? 난 안 쓸 것 같아. 이걸 썼을 거였으면은 이 냉동탄이나 이쪽 계열도 썼어야 됐어. 월터 유저분들이 쓰는 걸 내가 못 봤거든요. 탄을 잘 안 쓰고 월터 가지고 근접딜을 하면 했지 탄을 쏘는 건 많이 못 봐가지고, 그거 아니면 그냥 차라리 비팔로 타고 댕기면서 쏘는 분들이 더 많았단 말이죠. 그 다음에 확인해 볼 거는 걸어 댕기는 포스들. 킹소리가 제일 무난하니까. 이속 느린 곰소리라. 아주 정밀하게 난무를 할 수 있겠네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요탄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진영탄들은 이따가 알아보도록 하고, 그 다음 볼 거는 요 제작. 일단은 기본적으로 하나 만들 때마다 이렇게 10개를 만들거든요. 제작 스킬을 하나 찍으면은 얼마나 만들어지는지 봅시다. 10개가 20개? 잠깐만. 와, 20개? 그러면은 이거 최소 30개네? 되게 좋은데요? 이거 월터 필수 스킬이겠다. 총알 쓰려면은 필수네요, 이거. 자, 그러면은 마지막 단계를 찍어보겠습니다.
40개. 와, 이러면은 월터 새총 쓸만하지. 새총이 탄환 소비가 생각보다 좀 심하거든요. 10개 금방 쓰거든요. 뭐 한 마리 잡지도 못해. 이게 데미지가 하나가 34니까 원래 340을 줄 수 있던 게 1360을 줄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금탄이. 그러면은 자원도 많이 아끼고 이거 되게 좋네요, 이거. 아무튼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 찍으면은 개조하는 작업대가 열린다. 개조 키트? 키트랑 기본 파츠가 열려요. 일단은 요 친구들을 하나씩 만들어 볼까요? 이거는 손잡이고 요거는 요거 쏘는 걸 테고, 일단은 기본적인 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요거겠죠? 뺐다 꼈다가 가능하네요. 요게 사거리 증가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얼마나 사거리 늘어나는지 볼까? 요걸로 타일 구분을 좀 하죠. 1타일, 2타일, 3타일. 아, 이거 갈아 끼는 거 너무 귀찮은데? 그냥 끼고 거리를 볼까요? 왜 아까랑 똑같아 보이지? 하나, 둘, 셋. 다시 쏴보자. 아까 가운데에서 한 칸 앞이었거든. 이거 가운데 기준으로 이거 딱 하나? 이거 geometry placement 기준으로 딱 여기. 아까는 지금은 여기고 아깐 여기였거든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이게 한 이쯤이었단 말이죠. 그러고 이거를 착용하고 <laughs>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하나 보자고. 이거 그치, 미세한 차이 중요하지. 자, 일단 다음 단계 거 한번 써보죠. 스킬은 찍어둡시다. 찍으나 안 찍으나 똑같을 것 같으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가 요거죠. 요거는 만드는데 고양이꼬리가 드네요. 촉수판죠. 뿅. 아하, 요거는 같은 범위만큼 뒤로 가긴 했는데 그래도 첫 번째 거에 비하면은 좀 의미 있는 범위긴 하네요. 거의 한 타일 반 정도? 아니, 반 타일 정도? 반 타일? 반 타일 정도 거리가 좀 더 생긴 거라 여기서부터는 조금 의미가 있네요. 앞에 거는 솔직히 쓰는 의미가 거의 없긴 한데 이거면은 바꾸는 의미가 살짝 있습니다. 스킬은 이게 끝이죠. 이건 막 기가 막히게 좋다라는 생각은 별로 안 드네요. 자, 그 다음은 이거 거미줄. 근데 이거 어떻게 알지? 때리는 거? 속도를? 내가 알기로는 속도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이런 느낌이었다면 거미줄 껴서 하는 거는 얘는 공속이 맞나요? <laughs> 체감이 별로 왜 안 되지? 뭔가 체감이 잘 안 되네요. 체감을 느껴보려면은 제일 좋은 걸 껴봐야겠죠? 오, 이거 확실히 편해. 이거 확실히 빨라졌어요. 이거. 웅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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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따. 리듬을 기억하세요. 웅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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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따. 진짜 미세한 차이인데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손이 덜 미끄러진다라고 돼 있다고 했으니까 그냥 진짜 안 미끄러지는 건가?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단계까지 있는 거 정도면 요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베타라서 아직 뭐 버그라서 안 되는 걸 수도 있고, 요건 실제로 업데이트 되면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 아니면 제가 눈치를 못 채는 걸 수도 있고. 얘는 뭐였죠? 슬롯 추가죠? 슬롯 추가 껴봅시다.
아, 요렇게 슬롯이 추가되는구나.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지? 얘 껴볼게요. 얘는 뭐 3개가 있나 그러면? 얘는 또 3개가 아니네? 일단은 뭐 각각의 차이가 있을 것 같으니까 얘 먼저 보도록 하죠. 2개가 껴지는데 혹시 같은 효과가 뭐 날아가나? 같이? 써지는 건 밑에가 써지네요. 우클릭에 기능이 생긴다고요? 오? 그러네? 아, 이렇게 쓰다가, 아, 이거 괜찮은데? 탄 두 종류를 넣고 하나는 그냥 이렇게 쏘다가 이렇게 써도 되겠다. 나쁘지 않은 사용감이에요. 재밌네요. 다른 걸 떠나서 재밌는 캐릭터로 만들어줬네. 실사용에서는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어찌됐든 요게 하나가 의미하는 바가 또 커요. 인벤을 하나 늘려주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만들어 볼만 하거든요. 유적만 갔다 오면 되는 거라 탄도 결국에는 인벤토리라서 조금이라도 더 많이 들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 저는 이거 되게 긍정적으로 봅니다. 인벤토리 정리 같은 경우는 뭐 고인물들도 그렇고 뉴비들도 그렇고 한 칸이라도 더 있으면 좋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실사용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좋은 업데이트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게 그 차지 샷이었군요. 요거 재료가 뭐죠? 재료가 고철더미랑 순수한강이랑 개몽왕관의 조각. 개몽 조각? 요거 많이 비싼데? 비싼 값어치 하는지 봅시다. 요게 차지를 한다고? 그럼 요도 우클릭이겠죠? <gasps> 이게 뭐지? 2배 올라갔는데? 2배? 이 데미지가 2배 올라가네요? 거의 무한 스택으로 넣을 수 있다고요? 이게? 그러면은 얘가 더 가치가 더 높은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벤토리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왜 괴몽왕관 조각이 들어가는지 알겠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공간 신축기. 공간 신축기 재료가 이래. 공간 신축기잖아 이거. 근데 다만 아쉬운 건 그거예요. 다만 아쉬운 거는 이게 생각보다 이런 상황에 쓰기가 어려워. 걸어가면서 이렇게 차징을 하는 게 아니라서 이게 좀 힘들어요. 해도 이게 맞으면서 해야 될 거야. 이건 진짜 특수한 상황에서 좋을 것 같습니다. 보스가 가만히 맞아주는 게 어딨겠냐고. 파밍장에 따 쓰지. 실제로 쓸 거면은 이쪽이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데미지 고점이야 얘가 높긴 할 텐데 몬스터들이 뭐 앉아서 맞아주는 거냐고. 실제 전투에서는 얘가 더 나아. 컨트롤이 더 쉬워. 한쪽은 상대를 좀 제압할 수 있는 탄을 끼고 한쪽은 그냥 무난하게 데미지 주고. 실사용은 체감상 얘가 더 좋긴 하네요. 아니면은 나 지금 든 생각인데 그럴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드네. 새총을 하나 더 만들면 되잖아. 자주 쓰는 CC기 하나만 넣은 새총이랑, 그치? 이렇게 놓고 쓰면 되는 거잖아. 얼려놓고. 그러게, 이거나 이거나 큰 차이가 없네. 조작감으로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상위 호환이 많네요. 새총을 두 개 만들면 되니까. 그쵸? 이게 맞네. 자, 일단은 요 새총 개조하는 거 요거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그 다음은 이게 안 봤네요. 그림자탄이랑 발로 만든 총알. 그거 계열은 이쪽이죠? 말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 뭐 때문에 그러는 거지?
당연히 그림자 쪽 데미지가 올라가겠죠. 일단 단순하게만 봤을 때는 평면 데미지 주는 탄일 뿐이거든요. 아니면 이 친구가 문제인가? 얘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서 달 관련 탄 중에 이 친구는 아직 기능이 없고요. 귀찮은 재료를 써서 말이 많다고요? 에이, 구하기 귀찮은 재료? 근데 어찌됐든 이 친구는 후반에 써야 되는 탄이잖아요. 그죠? 똑같이 68뎀을 주는 탄인데 이 친구는 화약을 쓰는 거고, 결국에는 같은 데미지를 주지만 평면 데미지가 있는 빗말풀 거죽탄이라고 해야 되나? 이 친구를 결국엔 써야 되는데 월터는? 얘는 기능이 뭔지 모르겠고. 고철 프레임 만들어서 빗말풀탄 수백 개씩 쟁여두고 있으면 소름이라. 아, 그러면 소름이죠. 근데 그 공방에서는 그렇게 트롤일 수 있다라는 얘기군요. 근데 그 정도 매너가 있는 사람이면은 다른 이유로도 문제가 있을 거야. 그걸로 치면은 다른 아이템들도 마찬가지긴 해요. 예전에 782 있잖아요. 아시다시피 모든 782가 그러진 않지만 그 모르거나 아니면은 좀 악의를 가지신 분들만 782로 들어와서 기어 다 먹고 잠수 타고 나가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때 모든 유저가 그러진 않았잖아. 그거랑 좀 같은 이치일 것 같습니다. 그 정도 트롤은 그냥 롤백으로 하든 아니면은 그 사람을 박제시켜서 영구 차단하든 그렇게 해결을 봐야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코탄은 이 꿀로 만들어진 친구 상위호환이라고 들었습니다. 요것도 똑같이 이속 감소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공중에 있는 친구들도 느려지네요. 나도 느려지고. 꿀탄이랑 중복이 된다고요? 중복이 되면 엄청 느려지는 거 아니야? 근데 지속시간이 좀 많이 긴 거 같네요. <laughs> 움직이질 못하네 이거. <laughs> 그러네요. 중첩이 되네요. 아, 그러면은 괜찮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용팔이한테 한 대 쏘놓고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 오래가네. 이거 하루는 가는 것 같은데? 아, 새총 프리 딜 되긴 할 텐데 저는 혼자 상대할 때 말고 멀티플레이 할 때 사람들을 붙어서 때려야 되니까 그때 이거 한번 쏴주고 하면 어떤가 느낌을 좀 보려고 한 건데 나쁘지 않네요. 그러면은 초보자들 많이 상대하는 겨울거인들 거 한번 봅시다. <laughs> 겨울거인 기어댕기는데? <laughs> 그 다음에 갑자기 생각난 친구가 있는데, 물론 이거는 월터가 아니라 맥스웰로 대처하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뭔지는 아실 거예요. 이 친구. 아, 그래도 빨라! 그래도 빨라! 그래도 빨라! 그래도 빨라! 그래도 빨라! 우. 야, 너 소용이 없구나. 아니, 날라댕긴 애들도 느려지는데 이게 뭐냐고. 뭐 이거는 나중에 업데이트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확인할 게 요런 친구들 돌진 확인이죠. 그렇지! 그래, 어디 한번 잘 기어봐라. 여기에다가 이거 변했을 때 스킬을 봐야 돼서 점프는 아마 빠를 거예요. 돌진만 이렇게 될 거고.
아, 역시 이거는 그대로인 걸로 하고 돌진만 느린 걸로. 아, 어서이. 점프는 그대로인 것 같고, 마지막으로 확인할 친구는 아무튼 요거는 한 발씩 쏴줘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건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만들기에는 지하를 활성화하고 써야 돼서 활용도는 그렇게 높을 것 같지 않습니다. 일단 질버기가 있어야지 만들 수 있는 탄이라. 그리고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요건 확인했고, 마지막 탄 요거죠. 순수한 공포탄 데미지. 이거는 아직 구현 안 된 것 같죠? 그쵸? 요 친구들은 아직 업데이트 전인 것 같습니다. 네, 달 쪽이랑 이거는 두 개 다 아직 개발 중인 것 같네요. 다음은 이거 보죠. 일단 제작대인 것 같네. 이걸 쓰면은 능력을 고를 수 있네요. 배지를 고를 수 있구나. 이건 당연히 이소. 아, 업그레이드를 해서 쓰는 건가 보구나. 요 5가지를 업그레이드를 하면 요 밑에 거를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밑에 있는 퍼센트가 뭐지? 그 밑에 거 한번 찍어볼게요. 아, 이렇게 해금이구나. 스킬 찍는다고 바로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게임 시간으로 숙련도를 쌓아야 돼요. 그래야지 능력이 생기는 거구나. 이동, 일단 이거 다 찍어볼까요? 볼까? 이 정도 타는 건 안 되겠지? 자, 그러면은 달리기만 확인하죠. 나머지는 뭐 확인을 할 수 있는 길이 뭐 없으니까. 워비가 얼마나 빨라질라 그러는 거지? 이렇게 여기 찍었다가 한번 돌아가자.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스킬을 찍어놓고 다른 월드에서 작동하는 것까지는 바라진 않으니까 내가 했었던 월드에서는 이게 쌓아놨던 게 좀 유지가 됐으면 좋겠는데. 자, 여러분 배속 걸어놓고 한쪽으로 한번 달려볼까? 자, 여러분 워비가 이렇게 빨라진 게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내 컴퓨터가 고생 중이에요. 월드를 4배속 해놓고 2속을 올려놔가지고 하루 동안은 돌아봐야지. 해 뜨면은 저거 얼마나 쌓였는지 보겠습니다. 아! 아, 왜 물에 빠지는데? 아, 너무 빨라서 물에 빠졌어. 아, 뭔데? 아! 죽을 뻔했네. 죽었지만. 아, 원래 이속 빠르면 메탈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투게더에서도 그런 줄 몰랐는데 싱글에서는 그랬거든요. 됐다. 와, 메탈! 오, 됐어. 이러면은 24시간 지났죠? 노멀로 바꾸고. 자, 얼마나 올라왔는지 볼까? 엄청난 트레이닝 하고 왔거든요. 와! 쌓였어, 쌓였어. 그리고 보니까 이거 올라가면은 요것도 같이 올라가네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같이 다니는 것만으로도 올라가는 것 같고, 쌓이는 속도는 요게 더 느리구나. 이 땅 파는 거는 워비가 한번 변해야겠는데? 가만히 한번 있어 볼까요? 땅 한번 파면 얼마나 오르는지. 요것도 배속 걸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땅 팠다. 방금 땅 판 거 아니야? 땅 파는 거 쿨 타임이 20분인가 본데? 3% 오르네요. 3%. 그리고 스킬 찍는 거랑 상관없이 두 개 같이 퍼센트가 오르네요. 숙련도는. 근데 숙련도 오르는 건 오르는 거고 이걸 찍으려면은 얘가 100% 차야지 이걸 찍을 수 있는 거구나. 그거랑 별개로 2단계를 찍으려면 스킬을 4개밖에 못 찍... 뭔 말이지? 이게 포인트가 아, 2포인트짜리구나. 밑에 있는 거는 2포인트씩 드는구나. 아, 그러니까 4포인트 드는 거는 알았는데 이 밑에 게 2포인트 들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지. 여기 끝에 있는 거가 1이고 여기에 2니까 포인트가 2개 든다라고 하면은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거임. 그리고 이거 땅 팔 때마다 3%네. <laughs> 야, 이거 언제 찍고 앉아있냐 이거? 이거 월터 진성 유저 아니면은 야, 이거 스킬 언제 다 찍고 앉아있냐 이거. 요거는 조금 에바싸바 하네요. 요거는 실제 업데이트 되면 한번 봅시다. 이건 실 사용 효율도 잘 모르겠고, 아이템 찾아주는 것도 20분이면은 이틀 반 정도면 그때 한 번씩 뭐 찾아주는 건데, 뭐 이걸로 업그레이드 하면 어떻게 달라질진 모르겠지만 뭐 나오는지에 따라 좀 다를 것 같네요. 아까 보석 나온다고 했는데 안 타면 아예 오르지도 않고 이거 두 개는 강아지 상태에서만 되는 것 같아요. 얜 뭐지 그러면? 아이템 주워오는 것처럼 돼 있는데? 왜 안 주워 이런 거? 내가 줍는 걸 줍는다고? 인벤에 있는 아이템 중 하나랑 같은 거? 그거 1+1이니? 그래요. 인벤에 있는 거 혹시 이렇게니? 이렇게도 주워주니? 그거랑 상관없이 내 아이템 인벤토리에 있는 걸 똑같이 따라서 줍는 거야? 자, 풀이지, 풀. 자, 여기 풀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주워. 아유, 잘했다. 그래, 잘했다. 4%. 어떻게 아이템 한 번 주울 때마단가? 4%였죠? 자, 이 풀이야. 아유, 잘했다. 자, 여기 풀이 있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자, 여기 풀이야. 이거는 그냥 그거 같아요. 강아지 키우는 것 같아. <laughs> 그냥 강아지 훈련이잖아. 진짜 워비 훈련이잖아. 이것도 그렇고 그냥 강아지 훈련이잖아. 워비는 이속이 빨라지면 좋은 거고 아니면 말고 그런 느낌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당장에 뭘 빨리 올려볼 수 있는 게 있는 것도 아니라서 저라면은 이거 스킬 안 찍을 것 같긴 한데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죠. 일단 새총 관련한 거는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 굳이 찍는다고 하면은 달유리는 찍고 공포석은 아까우니까 일단 요렇게 배우고, 요 둘 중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찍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이커탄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요거 찍고 그 다음에 탄은 여기서 하나 더 배우긴 해야 되거든요. 뭐 이 넷 중에 하나 아무거나 뭐 찍는다고 생각해야겠다. 얘는 이거 찍읍시다. 얘 말고는 없다 하고 요거 두 개 찍고, 그 다음에 새총 관련한 거에서 요게 샷 스피드 관련한 거라고 했으니까 이거랑 요거랑 이것도 찍어놓고 요것도 찍어놓고, 아니 얘는 다 찍어야겠다 해놓고, 어쩔 수 없이 남는 게 워비 찍는 거니까 워비 것 중에 이속이랑 그 다음에 템 줍는 건 크게 의미 없을 것 같고 안 떨어지는 거 정도만 찍는 게 낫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뭐 탄을 몇 개 버리고 이쪽을 찍어도 되긴 되는데 그러면은 탄 만들 때 지장이 생겨서 이거 세 개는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 그러게요. 텐트 관련한 스킬이 없네. 이거 나중에 웜우드 마냥 스킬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웜우드도 중간에 스킬 트리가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 포인트가 될 만한 친구들은 이속 감소탄들 있죠. 생각보다 성능이 나쁘지 않았다. 특히 이거 같은 경우는 날아다니는 친구까지 이속이 느려져서 지속시간도 길고 좀 괜찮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는 탄들, 요 친구들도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 화약탄 높게 평가합니다. 아무튼 높은 데미지 주잖아요. 그 다음에 달 관련해서 빈말풀 가죽탄, 그게 데미지가 조금 나왔었잖아요. 수급이 솔로 월드면은 빈말풀 가죽 많이 남거든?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이거 있으면은 빈말풀 가죽 잡기 편하겠구나. 아무튼 다른 친구들처럼 와 개사기다 라는 느낌은 많이 안 드네요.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자면은 지금 굶지마 캐릭터의 인플레로 봤을 때는 B입니다. B 정도, 딱 중간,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 정도 느낌. 물론 원거리 공격은 굉장히 좋은 거라서 자원 수급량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고점이 막 높을 것 같지는 않아. 아니면 손을 많이 타거나 그럴 것 같아요. 다음 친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